뉴욕 시민 이천칠백칠십삼 명이 자가격리돼 시 보건국의 모니터링을 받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국 의료 현장에서의 보호장비 부족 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관련 긴급 대책회의가 뉴저지 한인회에서 열렸습니다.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한 팔십삼억 달러 규모의 긴급 예산안이 통과돼 최종 확정됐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탑승객이 사망한 미국 크루즈선 그랜드 프린세스 승객들에 대한 감염 테스트가 실시됐습니다. 불체자 단속 요원들이 불체자 보호도시에 투입돼 감시를 한다는 사실이 전해지면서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뉴욕주에서 아파트 임대 없이 삼 개월 이상을 비워둘 경우 벌금을 부과하는 법안이 추진됩니다. 엘리자베스 워런 상원의원이 민주당 대선 경선에서 하차했습니다. 뉴 밀레니엄 뱅크 플러싱 지점이 삼월 이일 오픈했습니다. 플러싱 지점 오픈 기념으로 오월 삼십일일까지 checking 계좌를 개설하면 십이 개월 씨디를 일 점 구오 퍼센트의 연이자로 제공합니다. 최소 개설 금액은 만 불입니다. Checking 계좌 오픈 선착순 오백 명께는 고급 스테인레스 보온병도 무료 증정합니다. 플러싱 지점은 백사십일 다시 이십팔 노던 블리버드 선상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문의 전화 칠일팔 팔팔팔 일팔구오, 칠일팔 팔팔팔 일팔구오. 에프디아이씨 Member and Equal Housing Lender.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 nine 이창원입니다.
KBTV News9 박정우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뉴욕시는 확진 환자가 많은 코로나십구 고위험 발병국을 거친 뉴욕 시민들에 대해 십사 일간 자가격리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현재 이천칠백칠십삼 명이 시 보건당국의 모니터링을 받고 있습니다. 뉴욕주 내 확진자는 마흔네 명이며 그중 아홉 명은 뉴욕시에 거주하는 사람들로 확인됐습니다. 뉴욕 일대에서 확진자가 늘어남에 따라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은 중국, 이란, 이탈리아, 한국, 일본 등 다섯 개국을 거론하며 이들 국가에서 돌아오는 뉴욕 시민들에 대해 십사 일간의 자가격리를 요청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If you have returned from one of the five countries I'll indicate, we're asking you to isolate yourself for fourteen days as a precaution.
이들 나라에서 귀국한 뉴욕시경 경관 네 명도 별도의 증상은 없지만 관할 경찰서로 복귀하지 않고 자가격리 중입니다.
뉴욕시 보건국에 따르면 현재 이천칠백칠십삼 명의 뉴욕 시민은 자가격리 상태에서 보건당국의 모니터링을 받고 있습니다. 뉴욕시의 이번 권고 조치는 뉴욕시 거주자에 한해 적용되는 것이지만 뉴욕과 인접한 뉴저지주, 코네티컷주, 뉴욕주 롱아일랜드까지도 동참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은 연방 정부에 코로나십구 진단키트를 제공해줄 것을 요청했다며 진단검사의 중요성에 대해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Those are some of the things that are happening in our government, but I want to emphasize what we need from another government, the federal government. This is uh, still the case, even though there was a little progress last few days, it's still not what we need. We need the ability to test as many people as possible, as quickly as possible. We cannot do that without help from the federal government, period.
코로나십구 확진 사례가 증가하는 상황에서 극심한 공포를 갖지 말되 경각심을 가지고 보건당국의 지침에 따라 행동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의료 현장에서의 보호장비 부족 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간호사 노조도 이 문제를 성토하고 나섰습니다. 미국 내 의료시설이 제대로 된 대비책을 갖추고 있는지에 대한 의구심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은지 기자입니다.
미국 최대 간호사 노조 미국 간호사연합은 많은 의료시설이 불안할 정도로 코로나십구에 대한 대비가 부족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 간호사연합위원회 측은 간호사들이 코로나십구에 대처하기 위해 필요한 보호장비, 교육, 훈련이 부족한 상태에서 근무하고 있다고 토로했습니다.
Nurses, we are committed to caring for our patients. That is why we became a nurse, why I became a nurse. But all nurses must be protected on every shift throughout our hospital and every hospital across this country. Because when nurses are not protected, the community is not protected.
지난달 전국 간호사 약 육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벌인 결과 응답자의 삼분의 일 이상이 마스크를 얻지 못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응답자의 절반은 고용자로부터 신종 코로나에 대한 어떠한 정보도 받지 못했다고 답했으며 이십삼 퍼센트는 코로나십구 대처 계획이 있는지조차 알 수 없다고 답변했습니다. 근무지에 감염 의심 환자를 위한 격리 공간이 있다고 답한 비율도 이십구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 당국이 코로나십구가 가벼운 질환이나 독감과 같다고 이야기하는 데에도 의구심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베일러 의대 열대의학원 원장인 피터 호테즈 박사는 하원 과학우주기술위원회 청문회에 참석해 당국은 대중의 공포를 진정시키기 위해 이 같은 말을 하고 있지만 코로나십구는 그런 설명과 맞지 않는다고 일침을 놓았습니다. 젊은 사람들에겐 가벼운 질환일 수 있지만 노인들에겐 굉장히 치명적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워싱턴 커클랜드의 라이프케어 센터에서도 코로나십구 환자가 나온 것에 대해 이는 제대로 대비하지 못해 생겨난 일이라며 요양원뿐 아니라 응급의료원과 의료서비스 종사자의 감염 가능성에 대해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미 정부가 최선의 예방 조치를 다하지 않고 이제야 늦장 대응을 하고 있다는 비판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코로나십구 관련 긴급 대책회의가 뉴저지 한인회에서 열렸습니다. 자세한 소식 이상경 기자가 전합니다.
오늘 오전에는 뉴저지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 두 명으로 인해 침체된 뉴저지 경기회복과 안전대책에 관해 뉴저지 의원들이 주최한 뉴저지 긴급대책 기자회견과 뉴저지 한인회 긴급대책회의가 각각 있었습니다. 뉴저지 긴급대책 기자회견은 팰리세이즈 파크 거리에서 빌 파스클레 미 연방하원의원과 팰리세이즈 파크 크리스 정, 골든 엠 존스 하원의원과 함께했습니다. 팰리세이즈 파크 크리스 정 시장은 특히 대구 문제를 언급하면서 빌 파스크렐 의원에게 정부의 타국가에 비해 최고 의료 시스템을 거-, 대처하고 있는 한국의 여행 경보 삼 단계에서 격상하지 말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에 빌 파스크렐 의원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어느 인종도 미국이든 한국이든 평등하게 적용되어야 되며 이를 정부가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앞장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My job is to get the backs of the Korean people here. My job is to give information from my office, from when I'm present in the district, back in the district. I just came back from Washington, and to reassure the, the Korean community that the local officials are doing the best that they can to keep us safe.
주지사님하고 또 어, County Executive 어, 짐 테데스코 이런, 이런 분들하고 저희들이 constant communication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대책을 세우는데 많이 도움이 되고 있고 이 업데이트되는 information들을 저희들이 계속적으로 어, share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같은 시각 오전 열 시 뉴저지 한인회에서는 한인 단체장들이 코로나십구 관련 긴급 대책회의가 소집됐습니다. 이번 긴급회의에는 교회협의회, 상록회, 경제인협회 등 여러 단체장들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재난대책 핫라인을 이십사 시간 운영하고 성금을 통한 물품 지원을 논의했습니다.
긴급한 물자는 지금 수일 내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그거는 상조회와 노인회 그리고 한인회에 일부 먼저 비축을 하도록 하겠으니 여러분.
현재 뉴저지 네일협회는 손세정제를 만들어 다음 주 화요일 뉴저지 상록회와 함께 지역 주민들에게 배포할 예정입니다. KBTV 뉴스 이상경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정부의 신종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한 팔십삼억 달러 규모의 긴급 예산 법안에 서명하면서 최종 확정됐습니다.
미 상원은 찬성 구십육 대 반대 일에 압도적인 표 차이로 정부의 신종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한 팔십삼억 달러 규모의 긴급 예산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상원 표결은 하원에서 사백십오 대 이에 압도적인 차로 법안이 통과된 지 하루 만에 이뤄진 것입니다. 이는 당초 요청한 이십오억 달러의 세 배 이상에 이르는 규모입니다. 긴급 예산에는 백신, 진단검사 키트, 치료법의 연구 개발에 삼십억 달러 이상이 배정됐고 바이러스 예방과 대비, 발병 대응에 관한 공중보건 활동에 이십이억 달러가 연방공중보건기관이 의약품을 전달하는 명목으론 삼백만 달러가 책정됐습니다. 지역보건센터에 대한 보조금 지원, 중소기업 대출 등의 항목도 포함됐습니다. 연방 및 주, 지방정부가 대응하는 데는 이십억 달러 이상이, 해외 바이러스 퇴치 지원에는 십삼억 달러가 쓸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법안에 서명을 하면서 팔십삼억 달러 규모의 긴급 예산안이 최종 확정됐습니다.
So we're signing the eight point three billion. I asked for two and a half, and I got eight point three.
막대한 예산이 배정됨에 따라 향후 보건 대책 등 건강보험 규정 완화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탑승객이 사망한 미국 크루즈선 그랜드 프린세스 승객들에 대한 감염 테스트가 실시됐습니다. 크루즈 여행을 다녀온 캘리포니아 미국 탑승객 칠십 대 남성이 삼 일 확진 판정 후 다음날 사망하면서 미 보건당국에서 긴급 방역책을 내놓았습니다.
Uh, we are working very closely with C D C, uh, and working closely with our healthcare partners up and down the state of California to contact all of the individuals, uh, from the manifest. And we are in possession of the manifest of those passengers from that cruise, uh, and working with our local partners, uh, they will be contacting people in their jurisdictions.
이 크루즈선은 현재 약 이천오백 명이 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는 승무원과 크루즈선원들은 포함 안 된 숫자입니다. 주 당국은 현재 함께 탑승했던 승객 열한 명과 승무원 열 명이 발열 증상을 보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 국토안보부는 이들에게 코로나십구 검사 키트를 전달하기 위해 헬리콥터를 동원해 키트를 투하하는 작업을 어제 오후 네 시 삼십 분 실시했습니다. 현재 이 크루즈선은 샌프란시스코 항구 선박 도착을 대비하며 샌프란시스코 항구 인근 해상에 머물고 있습니다. 미 보건당국은 이월달 사망자와 함께 탑승했던 승객 명단을 확보해 탑승객 전원을 추적하고 있지만 이미 배에서 내린 탑승객들은 이 같은 사실을 잃지 못한 채 상당 기간 자유롭게 다녀 추가 감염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뉴욕 및 불법 체류자 보호도시에 거주하는 불체자들을 단속하기 위해 특수수사 요원들이 투입돼 하루 열두 시간 감시 활동을 통해 기습 체포를 한다는 내용이 돌면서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이상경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불체자 단속에 협조를 안 해주던 주 뉴욕, 시카고, 보스턴, 샌프란시스코 등 지방 정부 지역의 미국 멕시코 국경지대에서 마약 무기 밀매 조직 소탕에 투입됐던 저격을 비롯한 특수작전 교육을 받은 정예 요원들을 불체자 단속 요원으로 오백여 명을 투입했습니다. 오늘 뉴욕타임즈가 입수한 연방이민세관 단속국 내부 이메일에 따르면 새로 투입된 강력범죄 특수수사요원들이 이민단속 요원이란 것을 숨기고 올해 말까지 대대적인 단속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종전 단속과는 달리 집과 직장에서 급습해 체포하는 방식이 아닌 불체자들을 열두 시간 집중 감시하고 집 일터가 아닌 장소에서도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에도 학교 앞에서 아이를 픽업하는 부모 또한 대상자로 선정하여 비밀리에 감시했다, 학교 앞에서 체포를 하고 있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이번 불체자 보호도시 단속 강화에 대한 논란은 거세질 것으로 보입니다. KBTV 뉴스 이상경입니다.
앞으로 뉴욕주에서 아파트 임대 없이 삼 개월 이상을 비워둘 경우 벌금을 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주 의회가 법안을 추진합니다. 현재 뉴욕시에는 저소득층을 위해 시주택국이 관리 감독하는 백만 가구의 렌트 규제 아파트가 있습니다. 해당 저소득층 아파트 소유주들이 기존 입주자를 내보내고 새로운 입주자를 받는 과정에 렌트를 정기적으로 인상하는 경우가 많아 뉴욕주는 지난해 주택안정세입자 보호법을 제정해 규제해왔습니다. 이에 대해 부동산 소유주들은 유틸리티 비용과 보험료 인상에 맞추기 위해선 렌트 인상이 필수적이라며 법안 개정을 추진해온 바 있습니다. 임대료 인상 규제 법안 개정을 기다리면서 높은 임대료를 받기 위해 아파트를 비워두거나 창고로 쓰는 등 아파트 임대 수요자들을 어렵게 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린다 로젠타 뉴욕주 하원의원이 법안을 상정했습니다. 법안은 거주용 부동산을 삼 개월 이상 비워둔 부동산 소유주에게 벌금을 매겨 이를 홈리스들을 위한 주택 제공 프로그램에 사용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해당 법안이 추진되면서 아파트 소유주들이 아파트를 창고로 쓰거나 마냥 비워두는 사례가 크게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이클 블룸버그 전 뉴욕시장이 경선 포기를 선언한 데 이어 엘리자베스 워런 상원의원도 민주당 대선 경선에서 하차했습니다.
미국 첫 여성 대통령이 탄생할 것이라 기대한 사람들은 아쉬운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엘리자베스 워런 상원의원은 모든 선거운동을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싸움에 뛰어든 모든 사람에게 깊이 감사한다고 덧붙였습니다.
So I announced this morning uh, that I am suspending my campaign for president. Um, I say this with a deep sense of gratitude for every single person who got in this fight, every single person who tried on a new idea, every single person who just moved a little in their notion of what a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should look like.
워런 의원은 아이오와주 첫 경선에서 삼 위를 한 데 이어 뉴햄프셔와 네바다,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 사 위에서 오 위에 그쳤습니다. 슈퍼 화요일 경선에서 바이든 전 부통령과 버니 샌더스 상원의원에게 밀린 것은 물론 바이든 전 부통령에게 매사추세츠주의 승리를 뺏기면서 하차를 고민한 바 있습니다. 경선 일정이 본격화하기 전인 지난해까지만 해도 바이든 전 부통령, 샌더스 의원과 어깨를 나란히 하거나 오히려 앞설 정도의 유력 주자였다는 점에서 그의 몰락은 지지층은 물론 여성계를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 앞서 블룸버그 전 시장은 경선 하차를 발표하며 바이든 전 부통령에 대한 지지를 공개 선언한 바 있지만 엘리자베스 워런 상원의원은 민주당 대권 주자 중 누구를 지지할지에 대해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워런 의원이 지지 선언을 유보하면서 누구의 손을 들어줄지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현재 민주당 대선 경선에 털시 개버드 하원 의원이 남아있지만 존재감이 미미해 바이든 대 샌더스의 이 파전 양상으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사건 사고입니다. 어젯밤 브루클린 베버리 로드 지하철 안에서 한 엠티에이 직원이 무차별 폭행을 당했습니다. 씨씨티비에 의하면 직원이 승객에게 무리하게 탑승하지 말라고 경고하는 중 논쟁이 이루어졌습니다. 용의자는 주먹으로 얼굴을 가격했고 피해자는 넘어지면서 머리에 부상을 입었습니다. 현재 엠티에이 직원은 병원에 입원 중입니다. 에이티엠 현금 운반 트럭을 노린 강도 일곱 명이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이 일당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부터 이천십구 년 칠월까지 열다섯 번에 걸쳐 범죄를 저지른 것으로 추정되며 총 이백만 달러를 훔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들은 차의 타이어 바람을 빼는 수법으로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용의자들은 절도죄, 강도죄 등 여든한 가지 범죄 혐의가 적용돼 기소된 상태입니다.
어제 아침에 어퍼 맨하튼에서 한 남성이 총에 맞았습니다. 신고를 받고 워싱턴 하이츠 웨스트 백육십삼 가에 출동한 경찰은 초기 대응으로 총에 맞은 남성을 발견한 후 할렘 병원으로 이송했습니다. 또한 이 사건과 관련된 네 명의 용의자들을 전부 체포했습니다.
뉴욕 재외선거관리위원회가 오는 사월에 실시되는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 재외선거 인명부 등에 대한 이의 신청을 접수합니다. 오는 칠 일부터 십일 일까지 오 일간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를 통해 재외선거인 명부를 열람할 수 있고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재외공관에 직접 방문해 구두 또는 서면으로 신청할 경우에는 이의 신청 마감일까지 도착해야 합니다. 이 밖에 명부 누락자 등재 신청은 십오 일까지 뉴욕 총영사관 등 재외공관을 직접 방문해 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해 뉴욕 뉴저지 일원 한국 학교들이 임시 휴교를 결정했습니다. 뉴욕 한국학교 측은 정상적인 수업이 어렵다고 판단해 이사회 승인을 얻었다고 밝혔습니다. 뉴저지 한국학교 측도 지난달 말부터 운영 중이던 봄학기의 운영을 일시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십 일부터 이십이 일까지 시행될 예정이었던 에스에이티 한국어 모의고사도 잠정 연기합니다. 시민참여센터 신임 이사장에 박동규 변호사가 선출됐습니다. 박 변호사는 시민참여센터에서 육 년 동안 이사로 참여했으며 시민참여센터 이민자 보호법률 대책위원장을 삼 년 동안 맡아 활동했습니다. 대책위원장에는 최용수 변호사와 주디장 변호사가 공동으로 맡습니다. 재외동포재단이 동포사회의 미래를 이끌어갈 각국의 한인 차세대 지도자들을 모국에 초청하는 세계 한인 차세대 대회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세계 한인 차세대 대회에서는 국내외 동포 간 네트워킹 활동과 모국 역사 및 문화체험, 분야별 네트워크 포럼 및 주제 강연 등의 프로그램으로 진행됩니다. 참가 자격은 만 이십오 세에서 사십오 세의 한인 영주권자와 시민권자, 장기 체류자 등 십 년 이상 현지에 거주하며 한인 사회 발전에 기여한 사람들입니다. 신청은 재외동포 전문 포털 사이트 코리안넷을 통해 할 수 있으며 사월 삼십 일까지 이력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이어서 포커스인과 커뮤니티 브리핑이 이어집니다. 이천이십 년 세금 보고 시즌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도 김광호 공인회계사님을 모시고 이천이십 년 세금 보고 절차, 해외 금융자 신고 절차 등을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네, 회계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나와주셨는데요. 세금 보고에 아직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음,
그분들을 위해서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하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세금 보고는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 절차나 또 뭘 준비를 해야 되는지 몰라서 아, 이 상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사실 많습니다. 그래서 세금 보고할 때 필요한 서류들을 제가 오늘 아, 좀 중요한 것들만 추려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세금 보고는 소득이 있기 때문에 세금 보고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서류는 소득 증명 서류입니다. 직장에 다니신 분들은 아, 한국으로 치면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이라고 할 수 있는 더블유 투를 받아주시면 되고, 또 독립계약자 이런 independent contractor 일하신 분들은 또 텐나인티나인이라는 또 중요한 아, 서류를 받으시는데 반드시 챙겨야 되는 서류고, 그 밖에 뭐 이자 소득, 배당 소득 이런 것이 다 텐나인티나인 서류예요. 어떤 텐나인티나인 서류든 다 아이알에스에 보고되는 거기 때문에 세금 보고에 누락이 되면 아, 몇 달 있다가 아이알에스로부터 편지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천구십구 서류들은 꼭 제, 어, 뭐 챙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은퇴연금 관련해서 내가 은퇴연금에서 자금을 인출했거나 그러면 또 역시 텐나인티나인 R, retirement라는 약자인데요. 이런 서류도 있습니다. 꼭 챙겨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뉴저지에는 건강보험이 없으면 벌금을 납부한다. 지난 시간에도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그래서 건강보험 증명 서류가 있습니다. 오바마 케어에 가입하신 분들은 텐나인티파이브 에이, 그리고 일반 직장을 통해서 건강보험을 가입을 하셨거나 아니면 메디케어나 메디케이드에 가입하신 분들은 텐나인티파이브 비라는 서류가 있어요. 이 서류를 주-, 어, 준비하셔야 되고, 또 이 큰 직장들은 또 텐나인티파이브 씨라는 건강보험 증명 서류를 또 발급해 주기도 하는데, 이런 건강보험 증명 서류 꼭 반드시 챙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신분 증명을 위해서 운전면허증 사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공제를 받기 위해서 집 모기지 공제 statement이 있습니다. 은행에서 발급해주는 텐나인티에잇이라는 공제 서류인데, 아, 이, 이 모기지와 재산세 내역이 그 안에 있습니다. 그거 준비하셔야 되고, 대학에 다니시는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그 학교에서 학비 증빙 서류를 발급해 줍니다. 그게 텐나인티 티라고 하는데, 어, 그 학자금에 대해서 education credit을 또 이천 불, 이천오백 불 뭐 이렇게 공제를 받을 수가 있으니 또 중요한 세금 공제 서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기타 교회에 헌금하시면 헌금 증명 서류를 교회에서 발급해 줍니다. 또 여러 가지 자선단체에 기부금을 하시면 기부금 했다 해가지고 그 레터를 발급해 주는데, 아, 회계사님께 가져다 드리면 추가로 공제가 가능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부양 자녀 공제를 받기 위해서는 그 자녀가 세금 보고하는 부모님과 같은 집에서 한 집에서 살았다는 증명이 필요해요. 그래서 자녀들 이름으로 발급된 주소 증명 서류를 또 준비하셔야 됩니다. 뭐 학교에서 발급해주는 가정통신문, 뭐 스쿨 레코드, 아니면 그레이드 리포트, 아니면 아이들 소아과 가서 치료받았을 때 그 doctor statement, 뭐가 됐든 제삼의 기관 사람이 아이 이름과 주소가 명시된 발급해준 어떤 서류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육아 교육비, 엄마 아빠가 둘 다 직장에 다니시거나 일을 하기 때문에 아이들을 맡길 데가 없어요. 그러면 daycare에 보내게 되는데 이 daycare expense도 tax credit을 주어집니다. 그래서 잊지 마시고 letter를 증명서류를 받아서 가져다 주시면 되고요. 또 집을 구입한 경우에 첫 해, 그 해는 여러 가지 closing을 하면서 이 공제된 금액들이 있어요. 뭐 또, 또 추가로 낸 금액들도 있고, 그래서 closing statement를 준비해 주시면 그 안에 또 추가로 공제 받을 수 있는 expense들이 있고요. 의료 비용뿐만 아니라 의료 치료 목적으로 사용했던 자동차 마일리지 기록도 어, 기록을 해서 주시면 다 추가로 공제가 가능합니다.
네, 저도 신문이나 방송을 통해서 해외 금융자산 신고에 문제가 많다는 걸 들었어요.
음. 예.
근데 누가 뭘 신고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서 그런데 간략히 소개 부탁드릴게요.
음. 예. 해외에 금융 자산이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다 해외 금융계좌 신고 에프바라고 표현하면 되는데요. 이걸 다 하셔야 됩니다. 모든 사람이 다 하는 건 아닙니다. 세법상에는 딱 두 가지 신분밖에 없는데 그 세법상의 레지던트는 다 해외 금융계좌 신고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세금 보고 하실 때 비거주자들은 해외 금융계좌 신고 대상이 아니고요. 그럼 무엇을 신고했느냐가 중요한데 한국을 포함한 해외에 내 이름으로 만들어진 금융계좌가 있어요. 은행계좌, 보험계좌, 뭐 연금계좌, 뭐 기타 등등. 일 년에 만 불이 넘었을 때는 다 연방 재무부에 신고하는 별도의 절차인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만 불 이상이라고 했을 때 이게 계좌당 만 불이 아니라 내가 계좌가 열 개 있으면 열 개를 다 합쳤을 때 잔고가 만 불이 넘은 적이 있으면 그 열 개의 계좌를 다 신고해야 된다는 그런 규정입니다. 계좌당이 아니라 다 합쳤을 때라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네, 이 부분 꼭 유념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해외 금융자산 신고를 잘못했을 때는 불이익이 또 있을까요?
규정 이해가 부족해서 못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해외 금융계좌 신고 대상인데 못했을 경우에는 아, 연당 만 불이라는 이 벌금 규정이 있어요. 그 강-, 굉장히 이제 상세한 규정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거에 문-, 해외 금융계좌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이쪽 전문가의 회계사, 공인회계사님이나 변호사님 전문가를 찾으셔서 기-, 사-, 세밀한 상담을 하실 필요가 있으세요.
네, 오늘도 이렇게 시청자분들이 유념해야 될 정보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셔서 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포커스인 시간에는 김광호 공인회계사님을 모시고 해외 자산 신고 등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Creative Media. Creative Media dot net. Creative Media. Creative Media dot net.
Creative Media. Creative Media dot net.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의 공포가 확대되고 있는데요. 각자 있는 자리에서 극심한 공포는 갖지 말되 주의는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손 씻기 등 간단한 것부터 유의하면서 예방을 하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KBTV News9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편안한 저녁 보내시기 바랍니다. 뉴 밀레니엄 뱅크 플러싱 지점이 삼월 이일 오픈했습니다. 플러싱 지점 오픈 기념으로 오월 삼십일일까지 checking 계좌를 개설하면 십이 개월 씨디를 일 점 구오 퍼센트의 연이자로 제공합니다. 최소 개설 금액은 만 불입니다. Checking 계좌 오픈 선착순 오백 명께는 고급 스테인레스 보온병도 무료 증정합니다. 플러싱 지점은 백사십일 다시 이십팔 노던 블리버드 선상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문의 전화 칠일팔 팔팔팔 일팔구오, 칠일팔 팔팔팔 일팔구오. 에프디아이씨 member and equal housing lender.